선우의 결혼 커플을 소개하는 이성미의 결혼 골인입니다. 지방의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근무하는 팔십팔 년생 미혼 남성이 있었습니다. 경제력이 동년배 중에 조금 좋다는 것 외에는 프로필이 평범했고 키가 백육십칠 센티미터로 일반적으로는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남성이 중요하게 보는 건 여성의 외모였습니다. 누가 봐도 예쁜 여자가 이상형이라며 다른 조건은 크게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이분이 원하는 외모의 여성분들은 많은 남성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전문직이나 경제력이 아주 뛰어난 남성을 만나려고 할 정도로 눈이 높은 게 일반적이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 그런 여성들이 이 남성을 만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남성도 이상형이 확고해서 그냥 인상이 좋은 정도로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미팅이 잘 진행되지 않고 있다가 힘들게 미팅 하나를 진행하게 됐는데요. 여성을 설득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남성의 장점을 최대한 부각시켜 설명했습니다. 다행히도 이 여성은 남성의 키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서 만남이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. 만남이 있은 후 여성에게 먼저 연락을 해봤습니다. 혹시라도 여성이 만나고 실망하지 않았을까 해서였습니다. 그런데 전화를 받은 여성의 목소리가 아주 밝았습니다. 여성은 남성분이 정말 성격이 좋고 친절했고 재미있는 분이라 즐겁게 잘 만났다며 좋은 분을 소개해줘서 고맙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여성의 말로는 만나는 중에 본인이 음식을 먹은 게 소화가 잘 안 돼서 불편했는데 남성이 약국에서 약을 사다 줬다고 합니다. 사소한 것일 수도 있지만 자신은 감동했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남성이 연락 오면 당연히 더 만나보고 싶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남성에게 연락을 해보니 남성은 이 여성을 더 만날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. 이런 과정에 미팅이 몇 번 더 진행되었는데 처음에는 만나기를 고민하거나 꺼려했던 여성분들이 이 남성을 만나고 나면 칭찬 일색이었습니다. 남성에게 이런 매력이 있구나 하는 게 확실해지자 저는 좀 더 과감하게 외모가 좋은 여성들을 자신 있게 설득하게 됐습니다. 회원들은 보통 이성을 추천하면 만났던 상대의 피드백을 물어보는데 거기서 매니저의 자신감이 폭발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미모의 구십삼 년생 승무원을 소개했고 두 분은 곧 결혼할 예정입니다. 이 여성은 키 크고 잘생기고 경제력 있는 남성을 원했었는데 이 남성을 만나보고 인간적인 매력에 푹 빠진 것이었습니다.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은 남성이 미팅 한 번 한 번에 최선을 다해서 여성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